2020년 3월 급속히 퍼져나가는 코로나19 때문에 더 이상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없었습니다. 성도들이 안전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수없는 고민과 결정 속에서 고군분투한 목회자와 사역자들, 그 뒤에서 제자리를 지킨 CGNTV.
네, 라이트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예배가 중단되지 않도록 모두가 힘을 모았습니다.
이 어려운 재난의 때에 교회가 이 시험을 이기는 길은 교회가 되는 일입니다. 어두울수록 빛이 더 반짝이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을 위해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 어려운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2241명의 후원자들이 희망을 모은 사랑으로 함께 캠페인. 쪽방촌 주민들을 돕는 작은 교회와 함께 따뜻한 밥 한 끼 마음껏 드실 수 있도록 섬길 수 있었고, 미혼모 미혼부 500여 가정이 이 위기를 견뎌내길 기도했습니다. 경남 함안군의 작은 교회에서 목사님과 뛰어놀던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사라졌지만 CGNTV가 지원한 온라인 예배 장비로 교회에 오지 못하는 아이들과 함께 예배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온라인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할지 막막했던 위기의 순간에도 함께 극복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쉬지 않았고, 그렇게 300여 교회를 도울 수 있었습니다.
담대하게 거침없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의 소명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우리가 가야 할 곳이 많다는 걸 알기에 세상이 멈춰도 우리는 멈출 수 없습니다.
한 영혼도 잃지 않으려는 주님의 마음처럼 선교 현장에서 미디어를 활용하기 위해 선교사들의 시간은 멈추지 않았고 우리를 필요로 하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갔습니다.
교회를 근본적으로 본질에 합당하게 만드는 것은 복음뿐입니다. CGNTV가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미디어를 통해 온 세상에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고 있습니다.
온 마음 다해 하나님만 사랑하라. 복음이 지닌 사랑의 힘으로 주님이 이 땅을 회복하는 그날까지 미디어 선교의 자리를 끄떡없이 지키겠습니다.